누가복음 십구 장 오 절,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라. 폴 틸리 신학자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고대 사람들은 그 불행을 숙명과 죽음에 있다. 모든 것을 숙명으로 봤죠. 팔자, 운명이다. 노무현 대통령도 운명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팔자가 지정해 주는 대로 산다. 중세 사람들은 그 불행을 죄의 벌에 있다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응벌을 받고 산다는 거죠. 부모의 죄, 나의 죄. 현대인들의 불행은 생의 의미를 잃은 데 있다. 의식주 때문이 아닌 왜 사는가, 일을 왜 하는가, 왜 결혼했는지 모르겠다. 이 인간하고 사는지 모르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이 땅에 역사적 사명을 띠고 태어난 겁니까? 이렇게 쇠뇌한 거죠. 의미가 있어야 사는 겁니까? 그냥 던져진 생을 살다 보니까 그러면 돼지와 다를 게 뭐지? 그래서 고민하면서 인생은 나를 찾아가는 과정이다. 뭐 그럴듯한 말을 합니다. 인생은 던져진 인생이고 의미도 목적도 없는 것을 부여하며 살아가는 거다. 그럴듯해요. 불교는 불교대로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의미를 부여한 거죠. 기독교는 기독교대로 의미를 부여한 것입니다. 속으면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생의 의미를 전도, 선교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전도만 된다면 죽는 것도 유익하다. 이런 말을 하는 거죠. 내려오라. 첫째는 불행은 다른 모습의 행운입니다. 삭개오는 키가 작은 것이 불행 중에 하나였습니다. 예수를 만나려고 하는데 가로막은 현실은 인간벽이었습니다. 키 작은 삭개오로서는 넘사벽, 넘을 수 없는 사 차원의 벽인데 인간벽은 이 차원쯤 되는 벽은 되겠지요. 예수님 얼굴이라도 보겠다고 작은 키를 극복하는 방법으로 뽕나무에 올라가는 것을 선택한 것이죠.
뽕나무 하니까 생각나는 재밌는 얘기가 있어서 곁길 팁을 드립니다. 학교에서 첫 시간에 선생님이 이름을 부릅니다. 중간쯤 부르다가 멈칫한 선생님, 방국봉, 방국, 방국봉이 누구야? 예, 접니다. 방국봉. 교실이 난리가 났습니다. 하지만 방국봉은 인지도를 바탕으로 반장이 됐답니다. 놀림 받을 만한 이름을, 불행한 이름을 적극 활용해 행운을 불렀다는 것이지요. 믿거나 말거나. 불행을 또 다른 축복의 모습으로 여기는 믿음을 가져라. 그 불행이 나의 행복한 미래를 만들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살고 있는 아들에게서 들은 얘기인데요. 이곳 엘에이에서 이민 초기 성공한 사람들은 사기당하고 망해서 한국을 떠났는데 그 때문에 이곳에서 성공하는 계기가 됐다며 자랑을 많이 한답니다. 나의 불행, 또 다른 모습의 행운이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째, 겸손하라. 내려오라. 이 말씀은 겸손하라. 행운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 겸손. 이것이 삭개오의 겸손입니다. 예수님의 얼굴이라도 보고 싶다고 올라간 뽕나무에서 뜻밖의 행운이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뽕나무 앞에 서서 삭개오를 쳐다보시며 삭개오야 내려오라. 올라간 뽕나무는 내려오라고 아니해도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내려오라는 말씀은 너와 나와 만나자는 뜻입니다. 만남, 꼭 면대면일 필요가 있나요? 당시로서는 티비, 인터넷, 휴대폰이 없었던 시대에서는 면대면 외에는 방법이 없었겠지요. 세상은 달라졌고 달라진 세상에 뒤떨어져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예수가 삭개오를 만난 것처럼 만나야 한다면 교회를 꼭 나와야 한다. 면대면을 고집하는 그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교회에 나올 때 헌금 가지고 나오라는 거죠. 제밥에 있다는 건 이미 교인들도 다 아는 사실입니다. 공구시 강의를 개설한 교수는 종강 때가 되면 삼십 퍼센트는 도중에 떨어져 나간답니다. 그런데 비대면 강의의 요즘은 구십오 퍼센트가 종강 때까지 출석한답니다. 왜요? 공구시 출석하기 위해서는 공칠 시부터 서둘러야 하는데 휴대폰 강의는 일 초 전에 누워서 휴대폰만 켜면 출석이 되니까요. 학교 문턱이 그만큼 낮아진 거죠. 교회 문턱도 낮아졌습니다. 낮아진 정도가 아닙니다. 그냥 휴대폰 커서 한 번의 터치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교회도 겸손하라. 예배의 규칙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유대교의 안식일에 대한 규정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걸 깨고 나온 교회가 코로나 십구는 교회를 겸손케 하도록 하신 겁니다. 예배하면서 밥을 하고 커피를 마셔도 강단 목사는 알 수가 없게 됐습니다.
뽕나무 위에 삭개오는 거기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는 죄인입니다. 로마 제국을 위해 세금을 받아 삼분의 일을 내 거, 합법적으로 내 거니까 삼분의 이만 드리면 되니까 악질적으로 포탈했습니다. 하지만 당시로서는 정당하게 부자가 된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죄인이고 멸시하다 저희들끼리 친하고 결혼도 세리끼리 하고 그 세리들의 세리장입니다. 세리장 삭개오를 예수께서 만나 주십니다. 텔레비전, 인터넷, 휴대폰으로는, 휴대폰으로는 안 된다. 세리요 죄인인 삭개오는 안 된다. 그때나 지금이나 안 된다는 사람들은 그때 그 사람들의 해석일 뿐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이제 연보하고 집행하라. 삭개오야 속히 내려와라. 팔 절은 삭개오의 연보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이십육 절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음이라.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 절 매주 첫날에 너희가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 연보하지 않게 하라. 고린도후서 구 장 오 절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구 장 십일 절 너그럽게 연보. 고린도후서 구 장 십삼 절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연보. 연보를 왜 가지고 갑니까? 은행 계좌 이체가 그때는 없었잖아요. 우리가 예수님께 무엇을 드리고 하나님께 헌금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삭개오처럼 연보하는 것입니다. 헌금은 목사들이 만들어낸 말이지 성경의 용어가 아닙니다. 연보는 구제금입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하는 것이죠. 개역 한글 십이 장 십사 절 사십일 절 예수께서 연보케 개정에는 헌금함으로 바꿨어요. 왜요? 하나님께 드린다에는 복채의 성격이 있는데 사람에게 나눈다는 개념의 연보는 사람들이 잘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많이 하라고 염불보다 제밥입니다. 우리는 단번에 드린 희생제물 예수님으로 끝, 더 이상 없습니다. 믿음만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삭개오도 자기의 연보를 자기가 집행합니다. 예수님께 드려서 아닙니다. 예수님이 쓰시는 게 아닙니다. 환자에게 직접 집행하는 거지요. 제가 하는 내손의 교회나 경인교회의 연보 또는 은행 계좌로 들어옵니다마는 곧바로 낸 분에게 집행하라고 돌려드립니다. 삭개오가 집행한 것처럼 만인 제사장이잖아요. 여러분이 제사장이니까 여러분이 낸 연보도 직접 집행하세요. 이걸 목사, 신부, 승려들에게 집행을 맡기니까 배달사고 나잖아요. 이런 유머가 있어요. 유대교 랍비는 동그라미를 그려놓고 그 안에 들어가면 하나님 거, 천주교 신부는 금을 그어놓고 그 안에 들어가면 하나님 거, 그리고 멀리 해놔서 거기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목사들은 하늘로 던져서 휘리릭 올라가면 하나님 거, 땅에 떨어지는 건 내 거. 삭개오야, 내려오라. 불행을 행운으로 받고 믿고 겸손하라. 목사들이 말하는 만인 제사장들이여, 신부가 말하는 만인 사제들이여, 연보하고 직접 집행하라. 사제 직분 수행을 위하여. 아멘.